이동하게끔 수가 많이 없으면 큰 문제는 안 되는 걸로 하자고요.
네.
그러니까 안내지는 꼭 창문에 붙이고.
네.
그 다음에 지금 공사가 지금 덜 마감돼서 전기줄이 조금 있잖아요. 이거를 없는 건물이나 깔때기나 뭐나 깔때기 안에 구멍 뚫려 있나요, 우리?
이쪽 전기줄 말씀이시죠?
오늘은 어떤 행사가 있는 건가요?
오늘 그 문화관의 날 앙코르 해동 행사랑 그다음 상상나래 톡톡톡 행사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맞네요.
오늘 그럼 관장님 미션 잘 수행하실 수 있을까요?
아, 네, 뭐 빨리 준비해서 미스 안 나게 해야죠. 잘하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오전 다 한 것 같은데요. 빨리 했다. 네, 다 했어요.
왜 이걸 두 개나 했대?
내용이 다릅니다.
네. <laughs> 내용이 다른 게 아니에요. <laughs> 하나는 요약본이고 하나는 풀이해 놓은 거잖아요.
네.
이게 풀이해 놓은 것만 가면 되지.
네. 이것만 할까요?
네, 네, 그리고 얘는 이제 없어도 돼.
네. 네.
그러면
얘는 그러면 후문에 이 배너로.
일단 음료수는 네, 점심 이후에 이제
하고 점심 이후에 에어컨 틀어놓고 문 닫혀주고 그러면 되겠죠?
예,
바깥불 켜졌다.
예, 아까 켜놨어요. 계속.
왜요? 왜 바깥불 켜놨어? <laughs> 그걸 자랑스럽게 <laughs> 대낮인데. 이제 뭐 한 공연도 한 2년 가까이 했는데 매번 이제 컨펌 안 해도, 응? 약간의 그 한두 개 티만 빼고 <laughs> 그런 게 있어야지 나름 인간적이죠. 예, 너무 완벽하면 제 존재 가치가 없잖아요. 그쵸? 예? 상사 존재 가치가 없지 그러면. 응? 네, 저희 재영 씨 잘하고 있던가요?
아, 네. 엄청 잘하고 계십니다.
<laughs> 날마다 영상을 그럼 찍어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카메라가 있으니까 일을 잘하고만요.
선생님 혹은 특별한 프로그램을 좀 기획하시는 편이신가요?
아, 네. 일단 뭐 많은 예술기관들이 고민하듯이 일단 나아가야 할 방향성을 좀 잡고요. 그리고 거기에 이제 맞는 프로그램들을 이제 주요 프로그램들을 개발을 하고 돈이 좀 더 생기면 <laughs> 사이드 프로그램들로 이렇게 확장을 하는 방식이 대부분 이제 비슷한데, 저희가 프로그램 관련해 가지고 지금 공연 전시 이렇게 있잖아요. 그래서 전시 같은 경우는 1년에 한 5번 정도 주제를 매번 잡고, 그 다음에 그 주제 역시도 저희가 한 6개월 전에는 협의를 해서 주제를 잡고 거기에 이제 적합한 작가를 이제 리서치해서 초청을 하고요. 공연은 앙코르 해동이라는 제목을 하고 있는데, 앙코르가 이제 불어긴 한데, 우리 지금 앵콜이라는 단어거든요. 공연 끝나면 앵콜 해가지고 여러 곡을 좀 듣고 싶어서 <laughs> 이 제목을 했는데 관람객분들이 아무도 앵콜을 <laughs> 외치지 않으시더라고요. <laughs> 아무튼 그렇게 뭐라 해야 되지? 적극적인 공연 문화? 이런 거 조금 하고 싶어서 제목을 앙코르 해동이라 지었습니다. 오늘 공연합니다. 재밌을 것 같습니다.
공공미술이라는 이름으로 이렇게 많은 작품들, 행위들 이루어지고 있는데 거기에 과연 시민들이 얼마나 참여하고 있을까? 들을 좀 돌아봤더니 그렇게 저는 썩 마음에 들지 않더라고요. 실제로 제 자신도 봤을 때 썩 마음에 드는 것도 별로 <laughs> 없는 것 같고, 물론 잘 된 건 잘 된 거지만, 그래서 이참에 우리 전남 지역에서 공공미술에 관한 이야기를 처음부터 다시 좀 시작해보자는 마음으로 올해는 <clears throat> 각 지역에서 굉장히 실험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공공미술, 공공예술 현장들, 그다음에 외국 사례들, 이런 것들 좀 두루 살펴보고요. 광주 전남은 공공미술의 방향을 설정하고 또 함께 갈 것인가, 그런 고민? 그런 것 때문에 시작됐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혹시 관장님이 괴롭히진 않으세요? 뭐 요구하는 사항이 많으시다던데.
이 관장님을 만난 이후로 살이 한 4kg 빠졌고요. 그다음에 이 일을 시작한 이후로 5kg 정도 빠졌습니다. 제가 지금 피골이 상접한 상태지만 밥도 잘 안 사주시고요. 특히 술도 잘 안 사줘가지고 제가 지금 삐진 상황입니다.
술 한번 사드렸잖아요.
그날 필름이 끊겨서 기억이 안 나요.
아쉬우면 필름은 끊겼다고, 요리하면 뭐하고.
<laughs> 아, 이거 봐요. 또 갈구잖아. 또 괴롭혀. 아, 정말 이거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이러고 나서 저를 또 얼마나 괴롭히실래요.
아직 싸움은 안 해봐가지고.
<laughs>
네, 아이들이 해동 구석구석 열심히 탐험하면서 잘 그린 것 같습니다.
해동에서 아이들 참여 프로그램이 좀 많이 이렇게 이루어지는 편인가요?
네, 매주 토요일마다 아이들 어린이 예술 교육 프로그램 진행하고 있고, 이제 신청하시려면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문화재단 홈페이지 통해서 신청 링크 저희가 2주일 전에 공지가 됩니다. 그거 타고 오셔서 신청하시면 누구나 참여하실 수 있습니다. 대상은 초등학교 1학년부터 4학년까지입니다. 이제 공연 준비 마무리 해야죠. 이제 공연 시작 얼마 안 남았습니다.
그럼 오늘 무대 세팅은 좀 잘 되신 것 같나요?
아, 네. 마무리는 잘 됐고 이제 공연 시작하기 몇 분 전이라서 세팅은 다 된 것 같습니다. 리허설도 이제 끝나가고 바로 본 공연 진행하면 될 것 같습니다.
관장님 미션 사항 빠뜨린 사항은 없죠?
네, 없는 것 같습니다.
확실하신가요?
네. 보시다시피 <laughs> 다 했습니다. <laughs> 공연 많이 보러 오세요. 매달 마지막 주 토요일입니다.